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월 17일 금요일 오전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돈의 속성, 김승우 회장님의 책을 사면 사인을 해주는 게 직접 글을 쓴 것 같지가 않고 사인을 해준 게 있습니다. 이걸 읽어드리면 성공으로 인쇄한 것 같은데 인쇄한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도 인쇄를 한 건지 진짜 글씨를 쓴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한테 이렇게 써인 글씨가 이 많은 책을 다 썼다면 정말 대단한 겁니다. 뭐라고 썼냐면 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다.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여러분, 성공으로 가는 위대한 비밀은 다른 규칙은 없습니다. 이 돈을 많이 버신 이 분도 위대한 비밀의 규칙은 없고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 같은 작은 비밀이 있을 뿐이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친절하고 매너, 우리 식당 가서도 식당 직원들한테 또한 사장님한테 되게 막 좀 못되게 하는 사람들 있죠. 소리 지르고 이게 안 들어갔다는 둥, 이게 들어가서 맛이 왜 이러냐는 둥. 여러분, 그 집을 잘 되게 하려면 조용히 얘기해주고 여러 사람들이 듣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여기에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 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조용히 얘기해줘도 그분들은 알아듣습니다. 꼭 그렇게 소리 지르고 그 기분, 나의 감정을 드러내는 거죠. 그것 자체가 매너가 아닙니다. 지금 식당에서 코 풀고 큰 소리로 코 풀고 그 코가 어디로 들어가겠습니까? 내 음식으로도 들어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들어가는 거고 그것을 듣는 사람들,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혐오하는 그런 소리인 거죠. 그리고 또한 그 음식, 문을 열어줄 때도 우리 문을 탁 나만 들어가고 자동으로 딱 닫게 냅두는 게 아니라 문도 잡아주고 특히 노약자나 이런 분들이 지나갈 때는 문을 잡아주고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매너, 그런 마음들이 바로 돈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돈도 인격이라고 했죠. 돈이 사람을 따라갑니다. 돈이 사람을 따라갑니다. 어떤 사람을 따라갈지는 얘가 정하는 건데 얘도 굉장히 예민하고 이렇게 친절하고 여기서 얘기했듯이 허세를 부리지 않고 친절을 베푸는 것 같은 작은 비밀, 이런 사람들한테 돈이 따라갑니다. 그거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지 내가 막 억지로 그것을 흥부와 놀부처럼 억지로 까치 잡아다가 다리 부질어서 또 그거 치료해 줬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교훈을 우리도 알고 있죠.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친절을 베풀고 매너를 베푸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한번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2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안정과 건강과 행복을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르기 만물상의 사장이 되었고 Bob the Builder, 밥 아저씨, Bob the Builder 옛날에 막 애니메이션 같은 거 있었거든요. 막 물건들 움직이는 그 밥 아저씨 같이 물건을 고쳐주고 수리해주고 교체해 주었을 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윤택하게 해주었고 그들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서 저도 행복함을 느꼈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습니다. 또한 이것으로 브랜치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에게 퍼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 반의 이득을 여러 고아원이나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활용을 하고 또 그분들의 집을 윤택하게 해주었을 때 저렴하게 해주거나 무료로 해주거나 그렇게 했을 때 또한 보람을 느껴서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금요일 되시길 바라고 그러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